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92편의 그 중심 말씀은 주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 5절에 보면, 4절 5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주께서 행하신 일. 여러분들은 주께서 행하신 일 어떤 일을 보셨습니까? 자, 오늘 이 시편 92편에서 주께서 하신 일로 말미암아 이 시인은 정말 기뻐하고 있습니다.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 일이에요. 두 가지 일. 하나는 악한 자들에게 행하신 일이고 또 하나는 의로운 자들, 의인들을 향해서 행하신 일입니다. 이 악한 자들에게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9절에 보면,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여기 어리석은 자는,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다. 여러분 혹시 밭농사 지어 보셨습니까? 밭농사. 이 밭농사 지을 때 제일 골치 아픈 게 뭐예요? 잡초죠, 잡초. 그렇죠? 이 뽑아도 뽑아도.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 저희 어머니하고 이 고구마 밭이죠, 고구마 밭. 봄에 고구마를 심어놓으면 조금 지나면 고구마와 함께 막 자라는 것이 뭐가 있느냐 하면 풀입니다. 지금은 다 비닐로 씌워가지고 풀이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죠. 그럼 나중에 며칠 지나다 보면 고구마는 보이지 않고 뭐만 보여요? 풀만 보여요. 이렇게 풀 다 뽑습니다. 이게 여름에, 초여름에 하는 일들이 그거죠. 풀 매는 거. 근데 풀 매고 며칠 있다 보면 오히려 또 고구마보다 더 많아요. 고구마 줄기가 완전히 퍼져서 땅을 덮을 때까지는 이 잡초들이요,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근데 비료를 주는 것도 아니고 또 씨를 심는 것도 아니고 가꾸는 것도 아닌데 이 잡초들은 왜 이렇게 잘 자라는지요. 세상의 악인들도 그러는 것 같아요. 악하다고 상 주는 것도 아니고요. 악하다고 축복하는 것도 아니고요. 악하다고 그렇게 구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렇게 악한 것들, 악한 일들, 악한 자들은 그렇게 번성하는지 모르겠어요. 참 세상이 그런 것 같아요. 이 풀같이 자란다. 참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악을 행하는 자들은 이 잡초가 흥왕하는 것처럼 흥왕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이 악한 자들, 우리 눈에 볼 때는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흥왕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우리 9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시작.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아멘. 여러분, 역사 속에서 악을 행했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평안히 죽는 것 없고요. 그의 자녀들 세상에 남아있는 경우 없습니다. 다 사라져버려요. 11절에 보니까 내 원수들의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분명히 악한 자들이 심판받고 악한 자들이 멸망하는 것을 의인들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 우리가 찬양하고 그를 높일 수 있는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 악을 갚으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을 살면서요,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할 거 없어요. 그들이 부자라고 부러워할 거 없어요. 그들의 끝은 다 멸망이고, 여기 보니까 흩어져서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다 사라져버려서 찾아도 찾을 수 없는, 이게 악한 자들의 종말인 겁니다. 그렇다면 주께서 의인에게는 어떻게 행하십니까? 우리 12절 같이 읽어보죠. 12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이 종려나무, 이 중동 지역, 특히 이스라엘이나 그쪽 지역에 있는 나라들은 이 종려나무, 팜이라고 그러죠. 팜. 이 종려나무는요, 열매가 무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야자나무, 이렇게 큰 야자도 있고요. 특히 이제 중동 지역은 대추야자, 이게 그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더 큰 그런 대추야자. 이게 성경에 꿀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게 대부분 이 대추야자를 의미한다고 그래요. 근데 꿀보다도 더 달지요. 하나만 먹어도 달쳐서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단 것이 이 야자 열매입니다. 근데 이 열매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야자나무는요, 이 건축을 할 때, 집 질 때 재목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재목입니다. 그리고 이 야자나무는요, 바람이 아무리 거세게 불어도 부러지는 법이 없답니다. 이렇게 완전히 누워 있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일어난대요.
그리고 거기 야자나무를 이렇게 이제 상처를 내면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을 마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잎은 다 잘라가지고 이제 지붕, 집 지을 때 지붕, 우리 지푸라기 쓰는 것처럼 그렇게 지붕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야자나무는 이 중동 지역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귀한 나무. 그리고 이 나무는 이렇게 잎을 이렇게 키워가면서 가지를 뻗는 게 아니라 위로 쭉 곧게 자랍니다. 잎을 잘라서 이제 그 이영이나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지붕을 덮고 계속해서 자라면서 열매를 맺게 되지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커서 위에 이렇게 이제 지붕처럼 이렇게 번지게 됩니다. 그래서 드보라 선지자 같은 경우는요, 이 종려나무 아래에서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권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야자나무는요, 이 종려나무는 이 메마른 지역에 살다 보니까 뿌리를 굉장히 깊이 내립니다. 그래서 뿌리를 깊이 내려서 땅속 깊은 곳에 있는 지하수까지 뿌리를 내려 이 물을 빨아들여서 건조한 곳에서도 잘 자랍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뭐냐면 이 뿌리가 옆으로 가면서 계속해서 싹이 나요. 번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종려나무가 있는 곳 심어놓으면 거기 하나의 숲이 돼요. 전형적인 숲이 엘림 숲이 있죠. 엘림. 출애굽할 때 종려나무 70주가 있었다고 하는 이 오아시스 엘림이 있는데 이 중동 지역의 오아시스에는 거의 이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한다. 그래서 계속해서 번져가면서 큰 숲을 이루는 것처럼 이렇게 번성하게 되는데 의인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번성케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종려나무같이 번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레바논의 백향목이에요. 여러분 백향목에 대해서 들어보셨지요? 원래 성지순례 가면요, 그 감람산 정상 전망대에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그 눈물교회로 조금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좌측편으로 이 백향목이 있습니다. 제법 큰 백향목입니다. 지난번에 가니까 가지를 많이 쳤더라고요. 이 백향목, 레바논의 백향목은 이 중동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목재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이 백향목을 베어다가 성전을 짓죠. 궁전을 지을 때도요. 그래서 레바논의 백향목, 지금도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의 국기를 보면요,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이 국기 가운데 있어요. 그만큼 레바논을 상징하고 그 중동 지역에서 정말 귀하면서도 그리고 값진 목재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의인들을 이 백향목같이 성장하게 하겠다. 이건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여러분, 종려나무같이 백향목같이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나무로 비유를 했어요. 나무, 백향목, 또 종려나무. 근데 이 나무가 어디에 심겨져 있느냐 하는 거지요. 한번 볼까요? 13절 시작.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집에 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봄을 받고요. 하나님의 집에 심겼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침범해서 그 나무를 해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주 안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돌봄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의인들은 종려나무 같이 백향목 같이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고 성장하게 할 텐데, 14절 한번 볼까요? 14절 시작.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아멘. 나이가 들면 그렇잖아요. 입에 자꾸 침도 마르고 어디 상처나도 금방 안 낫고 그렇습니다. 진액이 부족해서 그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잎이 청청하니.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들은 것 같지 않은 그런 모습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졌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은혜로 풍족한 삶, 넉넉한 삶, 평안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의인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게 그거예요. 15절 결론이지요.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악한 자가 세상에서 멸망을 당하고 흩어지는 모습, 그리고 의인들이 잘 되는 모습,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우리 하나님의 정직하심, 그리고 내가 의지할 바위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게 되는 것. 그래서 여러분, 악한 자들이 의인들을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정직하심과 그리고 우리의 반석이 되심과 그리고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다 기도 계속해 주십시오. 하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되고 있어서 지금 이태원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7차 감염까지 번졌고 부천의 쿠팡 물류센터가 폐쇄되면 배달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자꾸만 여기저기서 터져서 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교단총회가 오늘 하루만 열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보통은 2박 3일 열리는데 하루만 라비돌 리조트에서 오늘 하루만 열립니다. 여러분 거룩한 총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